오늘 말씀은 한 어리석은 청년이 음란한 유부녀의 달콤한 유혹에 빠져 결국 파멸의 길로 들어서는 비극적인 장면을 그려냅니다. 잠언 기자는 이 이야기를 통해 죄의 본질과 그 치명적 결과를 깨닫게 합니다. 처음 그 여인은 부드럽고 매혹적인 말로 청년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파멸의 덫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죄는 언제나 이처럼 매력적인 포장으로 다가오지만 그 끝은 죽음입니다. 잠언 23장 31절 32절에서는 포도주를 예로 들며 이 원리를 설명합니다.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죄의 유혹은 처음엔 달콤하고 매혹적이지만 결국 영혼을 파괴하는 독이 됩니다. 유혹의 뒤에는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고 삶을 삼켜버리는 사망의 독침이 숨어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6장 1절에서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라고 반문합니다. 구원받은 자는 은혜를 핑계로 죄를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성결한 삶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결과이며 진정한 열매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은 죄를 멀리하며 하나님 앞에서 순결한 마음으로 서야 합니다. 우리 각자는 모두 죄에 취약한 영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게으름에, 어떤 이는 잘못된 언어 습관이나 금전욕, 권력욕, 혹은 육신의 정욕에 쉽게 넘어갑니다. 사탄은 바로 이 약점을 이용해 우리를 함정에 빠뜨리려 합니다. 그렇기에 잠언 기자는 말합니다. 지혜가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리라. 죄를 멀리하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죄의 무서움을 깨닫지 못하는 것은 영적인 어리석음입니다. 잠깐의 쾌락을 위해 영혼을 팔아넘기는 어리석은 선택을 경계해야 합니다. 세상은 늘 달콤한 거짓말로 우리를 미혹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 모든 속임을 꿰뚫는 빛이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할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죄는 절대 가볍지 않다는 것입니다. 작은 타협이 결국 큰 멸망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죄를 멀리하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늘 깨어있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죄의 함정에서 지켜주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하루 유혹이 다가올 때마다 이 말씀을 떠올리세요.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우리는 생명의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말씀을 따라 거룩함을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